재영솔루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영솔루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완전 날라갔죠? 어제도 날라갔어요. 그죠? 자, 여러분 근데 스마트폰 카메라 부품 대표주 하면 당연히 재영솔루텍인데 이것 말고도 여러분들이 또 보셔야 되는 재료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앞으로 남아있는 그리고 하반기 모멘텀, 상반기 모멘텀, 그리고 실적 기반한 전망까지 말씀을 좀 드려볼 거고, 자, 보조지표 차트 분석까지 한 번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재영솔루텍 제가 지난번 영상 찍으면서 말씀드렸어요. 자, 시가총액이 동전주에 시작해서 이천 원까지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현재 굉장히 valuation 대비 저평가돼 있고 실제 그리고 시가총액 가벼운 만큼 상승의 여지가 충분히 더 크다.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삼성과 또 애플까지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재영솔루텍으로, 자, 여러분들 지금도 많이 올랐으니까 지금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아, 조금 더 더 투자를 해서 비중 확대를 해야겠구나 라는 주가의 자신감을 갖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출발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자, 재영솔루텍은 여러분 스마트 카메라의 자동 초점이죠. 어, 그리고 갤럭시 시리즈의 공급 이력도 있습니다. 최근에 하이브리드 오아이에스 투자로 기술력을 강화하고 있고요. 자, 앞으로 남아있는 핵심 모멘텀은 그냥 딱 세 가지로 추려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프리미엄 폰뿐만 아니라 주, 저, 중저가 폰, 손떨림 방지 오아이에스 탑재가 이제는 확대될 거라고요. 무슨 얘기냐면 삼성의 갤럭시 말고도 좀 중저가형 핸드폰에서도 이제는 손떨림 방지 오아이에스죠. 이 탑재가 확대될 건데 거래처가 확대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건 액추에이터 수요가 커진다는 뜻이겠죠. 재영솔루텍의 확실한 성장 기회가 이제는 어, 어떻게 보면 고가 프리미엄 폰 말고도 앞으로 쭉 앞으로 널려 있다라는 말이죠. 자, 중요한 거 모멘텀 두 번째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자, 하이브리드 오아이에스 생산 확대하기로 했어요. 자, 회사에서 가장 힘을 주는 신사업이고 고급 카메라 모듈의 핵심 부품이기 때문이죠. 자, 단가가 높고 대신에 또 수익성도 어마어마하죠. 자, 그런데 이 오아이에스 생산 확대가 된다라고 하면 실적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 상상 그 이상으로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가 뭐죠? 어, 요즘에 최근에 어, 재영솔루텍의 씨이오죠. 씨이오가 자사주 매입을 계속하고 있어요. 기업의 가치가 저평가됐다라는 강력한 시그널이 뭐죠? 바로 시그널. 그 시그널 중 하나가 계속해서 기타 법인이나 대형 대, 대주주들이 계속해서 자사주를 매입한다라는 뜻은, 자, 어떻게 보면 어, 계속해서 널려있는 주, 주식을 여러분들 계속해서 누군가가 사요. 그러면 가치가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올라가죠. 그래서 자사주 매입은 굉장히 주가의 호재입니다. 그런데 그거를 대주주가 계속 사거나 기타 법인이 산다라고 하는 거는, 아, 이 회사 가치가 엄청나게 저평가됐구나의 어, 강력한 시그널로 앞으로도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재영솔루텍 어떻습니까? 최근에 자사주 계속해서 매수, 매입을 하고 있죠. 자, 이 세 가지 모멘텀만으로도 지금보다 주가는 더 올라가서, 자, 상반기 내년까지 보시면 만 이천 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조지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까요? 자, 보조, 보조지표를 분석하기 이전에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자, 우리 시장 현재 어떻습니까? 굉장히 혼조세죠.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들 다 날아갔어요? 안 날아갔어요? 날아간 종목 많을 거예요. 아직까지도 그 본전에서 밑돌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비중이 여기저기서 계속 분산돼 있어가지고 계좌 딱 펴면은요, 적어도 천만 원 투자하시는 분이 열 개 갖고 계신 것도 봤어요. 종목을 여섯 개 이상은 기본 갖고 계시더라. 그 종목 관리가 안 되시죠. 그죠? 그런데 시장이 더군다나 지금 혼조세니까 어떻게 하셔야 돼요? 중장기 투자하셔야 됩니까? 아니죠. 자, 단타 투자하셔야 돼요. 지금 그리고 산타랠리가 곧 시작되잖아요. 자, 십이월에 항상 오는 산타랠리에 가장 많이 강력하게 오를 종목을 찾으셔야 된다. 자, 근데 그 종목이 뭐예요? 최근에 바이오주가 미친 듯이 날아가고 있죠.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강조한 게 시월부터는 뭘 보셔라? 바이오 제약을 보셔야 된다. 그 섹터가 많이 오르지 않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십이월, 십일월에 학회들이 많기 때문에 바이오 제약주를 보셔라 라고 하고 여기 여러 종목을 추천드렸어요. 자, 오늘 어제 제가 계속해서 추천드렸던 삼 일 전부터 추천드린 종목이 뭔지 아세요? 일동제약이었어요. 보실게요. 자, 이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반응들이 나오죠. 좀 확대해 보세요. 여러분께서 직접. 자, 여기 보시면 하트 열한 개, 뭐 따봉, 뭐 불기둥 막 이러면서 계속 여러분들이 반응을 실시간으로 해주시고 계세요. 여기 보세요. 자, 여기서 제가 오늘의 주도 섹터를 뭘 봐야 된다? 고속터미널 관련 우주항공, 통신장비, 그리고 제약바이오를 보셔라. 여기 뭐가 돼 있어요? 일동제약이요. 어제 우리가 사서 이십사 퍼센트 오늘 먹었고요. 자, 파라텍식스 코리아 상한가 같죠. 자, 이런 종목들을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것만 올려드리고 있어요. 정보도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실시간 대응까지도, 그리고 여러분들의 수익 인증샷까지 이렇게 올려주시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기에 지금 이미 천 명 넘는 분들이 있고 계신데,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는 단타로 계속해서 주도주를 잡아서 매일같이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두세 종목으로 수익을 원한다. 자, 그리고 현금을 꼭 보유하셔야 되는 시장이죠. 변동성이 큰 혼조세 시장이죠. 자, 지금 현재 미증시도 그렇고요. 우리나라 증시도 많이 올랐어요.
자, 그러면 한번 폭락이 나올 법도 하죠. 자, 근데 상반기에 폭락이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폭락하는 시장에서 뭐가 있어야 되죠? 현금 있어야 돼요. 현금 없는 사람들은 나락으로 갑니다. 자, 현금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폭락하는 시장 속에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되는 종목을 쓸어 담아서 수익을 크게 보실 수가 있죠. 왜죠? 기본 오십 퍼센트 먹고 나는 건, 먹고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러니까 백 퍼센트도 먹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런 혼조세 시장에서 그럼 단타를 치셔가지고 현금 보유하셔야 되는데, 자, 쉽지가 않죠. 저는 시가에 베팅을 하고 있어요. 말 그대로 전일자 이슈나 어, 글로벌 증시나 이런 걸 보면서 올랐던, 아니 이슈가 나왔던 종목을 아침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종목을 한두 개 뿌려드리고 당일 종가 마감 전에 팔고 나오는 거예요. 자, 우리는 그걸 뭐라고 하죠? 시가에 베팅하는 거예요. 시가. 자, 그래서 이 단타를 여러분께서 계속해서 치고 빠지면서 현금을 보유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아무나 해드리는 건 아니고 제가 구독자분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단타를 매일 한두 개 쳐서 하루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계속 수익 내서 한 달이면 이십 일이죠. 토요일, 일요일 제외하고. 그럼 얼마입니까? 오 퍼센트만 수익 나도 한 달에 백 퍼센트 수익을 먹는 거예요. 천만 원 투자하시면 이천만 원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 손절가와 목표가를 잘 정하시길 바라고 아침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나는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나 구독했어 라는 표시를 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 구독자시구나, 구-, 구독자시구나 라고 하고 문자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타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단타방 링크를 보내주시, 드린다. 그 대신에 제가 다 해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구독 누르시고 구독했어 라는 표시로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이 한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입장은 순서대로 오늘 밤부터 시켜드릴 거고, 입장하시면 내일부터 언제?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집중하시고 제일 중요한 거 손절가 목표가에는 욕심 부리지 않고 팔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재영솔루텍은 여러분 스마트 카메라의 자동 초점, 그리고 고사양 부품인 오아이에스, 그냥 오아이에스 하면 생각나는 종목이죠. 어, 그리고 갤럭시 시리즈의 공급 이력도 있습니다. 최근에 하이브리드 오아이에스 투자로 기술력을 강화하고 있고요. 자, 앞으로 남아있는 핵심 모멘텀은 그냥 딱 세 가지로 추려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프리미엄 폰뿐만 아니라 주, 저, 중저가 폰, 손떨림 방지 오아이에스 탑재가 이제는 확대될 거라고요. 무슨 얘기냐면 삼성의 갤럭시 말고도 좀 중저가용 핸드폰에서도 이제는 손떨림 방지 오아이에스죠. 이 탑재가 확대될 건데 거래처가 확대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건 액추에이터 수요가 커진다는 뜻이겠죠. 재영솔루텍의 확실한 성장 기회가 이제는 어, 어떻게 보면 고가 프리미엄 폰 말고도 앞으로 쭉 앞으로 널려 있다라는 말이죠. 자, 중요한 거 모멘텀 두 번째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자, 하이브리드 오아이에스 생산 확대하기로 했어요. 자, 회사에서 가장 힘을 주는 신사업이고 고급 카메라 모듈의 핵심 부품이기 때문이죠. 자, 단가가 높고 대신에 또 수익성도 어마어마하죠. 자, 그런데 이 오아이에스 생산 확대가 된다라고 하면 실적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 상상 그 이상으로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가 뭐죠?
어, 요즘에 최근에 어, 재영솔루텍의 씨이오죠. 씨이오가 자사주 매입을 계속하고 있어요. 기업의 가치가 저평가됐다라는 강력한 시그널이 뭐죠? 바로 시그널. 그 시그널 중 하나가 계속해서 기타 법인이나 대형 대, 대주주들이 계속해서 자사주를 매입한다라는 뜻은, 자, 어떻게 보면 어, 계속해서 널려있는 주, 주식을 여러분들 계속해서 누군가가 사요. 그러면 가치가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올라가죠. 그래서 자사주 매입은 굉장히 주가의 호재입니다. 그런데 그거를 대주주가 계속 사거나 기타 법인이 산다라고 하는 거는, 아, 이 회사 가치가 엄청나게 저평가됐구나의 어, 강력한 시그널로 앞으로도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재영솔루텍 어떻습니까? 최근에 자사주 계속해서 매수 매입을 하고 있죠. 자, 이 세 가지 모멘텀만으로도 지금보다 주가는 더 올라가서, 자, 상반기 내년까지 보시면 만 이천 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조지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까요? 자, 보조, 보조지표를 분석하기 이전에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자, 우리 시장 현재 어떻습니까? 굉장히 혼조세죠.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들 다 날아갔어요? 안 날아갔어요? 날아간 종목 많을 거예요. 아직까지도 그 본전에서 밑돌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비중이 여기저기서 계속 분산돼 있어가지고 계좌 딱 펴면은요, 적어도 천만 원 투자하시는 분이 열 개 갖고 계신 것도 봤어요. 종목을 여섯 개 이상은 기본 갖고 계시더라. 그 종목 관리가 안 되시죠. 그죠? 그런데 시장이 더군다나 지금 혼조세니까 어떻게 하셔야 돼요? 중장기 투자하셔야 됩니까? 아니죠. 자, 단타 투자하셔야 돼요. 지금 그리고 산타랠리가 곧 시작되잖아요. 자, 십이월에 항상 오는 산타랠리에 가장 많이 강력하게 오를 종목을 찾으셔야 된다. 자, 근데 그 종목이 뭐예요? 최근에 바이오주가 미친 듯이 날아가고 있죠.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강조한 게 시월부터는 뭘 보셔라? 바이오 제약을 보셔야 된다. 그 섹터가 많이 오르지 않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십이월, 십일월에 학회들이 많기 때문에 바이오 제약주를 보셔라 라고 하고 여기 여러 종목을 추천드렸어요. 자, 오늘 어제 제가 계속해서 추천드렸던 삼 일 전부터 추천드린 종목이 뭔지 아세요? 일동제약이었어요. 보실게요. 자, 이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반응들이 나오죠. 좀 확대해 보세요. 여러분께서 직접. 자, 여기 보시면 하트 열한 개, 뭐 따봉, 뭐 불기둥 막 이러면서 계속 여러분들이 반응을 실시간으로 해주시고 계세요. 여기 보세요. 자, 여기서 제가 오늘의 주도 섹터를 뭘 봐야 된다? 고속터미널 관련 우주항공, 통신장비, 그리고 제약바이오를 보셔라. 여기 뭐가 돼 있어요? 일동제약이요. 어제 우리가 사서 이십사 퍼센트 오늘 먹었고요. 자, 파라텍시스 코리아 상한가 같죠. 자, 이런 종목들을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것만 올려드리고 있어요. 정보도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실시간 대응까지도, 그리고 여러분들의 수익 인증샷까지 이렇게 올려주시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기에 지금 이미 천 명 넘는 분들이 있고 계신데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는 단타로 계속해서 주도주를 잡아서 매일같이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두세 종목으로 수익을 원한다. 자, 그리고 현금을 꼭 보유하셔야 되는 시장이죠. 변동성이 큰 혼조세 시장이죠. 자, 지금 현재 미증시도 그렇고요. 우리나라 증시도 많이 올랐어요. 자, 그러면 한번 폭락이 나올 법도 하죠. 자, 근데 상반기에 폭락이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폭락하는 시장에서 뭐가 있어야 되죠? 현금 있어야 돼요. 현금 없는 사람들은 나락으로 갑니다. 자, 현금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폭락하는 시장 속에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되는 종목을 쓸어 담아서 수익을 크게 보실 수가 있죠. 왜죠? 기본 오십 퍼센트 먹고 나는 건, 먹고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러니까 백 퍼센트도 먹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런 혼조세 시장에서 그럼 단타를 치셔가지고 현금 보유하셔야 되는데, 자, 쉽지가 않죠. 저는 시가에 베팅을 하고 있어요. 말 그대로 전일자 이슈나 어, 글로벌 증시나 이런 걸 보면서 올랐던, 아니 이슈가 나왔던 종목을 아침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종목을 한두 개 뿌려드리고 당일 종가 마감 전에 팔고 나오는 거예요. 자, 우리는 그걸 뭐라고 하죠? 시가에 베팅하는 거예요. 시가. 자, 그래서 이 단타를 여러분께서 계속해서 치고 빠지면서 현금을 보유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아무나 해드리는 건 아니고 제가 구독자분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단타를 매일 한두 개 쳐서 하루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계속 수익 내서 한 달이면 이십 일이죠. 토요일, 일요일 제외하고. 그럼 얼마입니까? 오 퍼센트만 수익 내도 한 달에 백 퍼센트 수익을 먹는 거예요. 천만 원 투자하시면 이천만 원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 손절가와 목표가를 잘 정하시길 바라고 아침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나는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나 구독했어 라는 표시를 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 구독자시구나, 구-, 주-, 구독자시구나 라고 하고 문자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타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단타방 링크를 보내주시, 드린다. 그 대신에 제가 다 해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구독 누르시고 구독했어 라는 표시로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이 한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입장은 순서대로 오늘 밤부터 시켜드릴 거고, 입장하시면 내일부터 언제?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집중하시고 제일 중요한 거 손절가 목표가에는 욕심 부리지 않고 팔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현재 위치는 재영솔루텍 이미 오른 고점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다시 한번 상단 돌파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보조 지표들도 추세 유지를 하고 있다. 상승 추세 유지. 자, 모멘텀 앞으로 강화될 수 있고 실적이 지켜줄 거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까지는 다시 상승으로 눌렀다가 다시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중장기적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오아이에스 시장이 확대되고 있다. 저가편도 누리고 있다라는 거. 실적 개선 여력이 분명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씨이오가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다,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valuation 대비 굉장히 주가가 낮은 시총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 지금은 투자하셔야 될 때지 팔아야 될 때는 아니라는 거. 자, 제육, 재영솔루텍은요. 지금 시장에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닙니다.
실적, 기술, 수요 모든 기반이 있는 성장주로 보시고 성장주로 보시고 꾸준하게 중장기 투자를 해서 적어도 내년까지는 우리가 크게 한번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 자, 우리가 지금 여기 쫓아 사더라도 사실은 괜찮다. 그러나 분할 매수만 하시면 좋겠다. 그리고 이왕이면 조금 더 낮은 가격에 높은 가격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하면서 자, 비중을 계속해서 조금씩 살살 모아가면서 수익 줄 땐 또 조금씩 챙겨가면서 이런 식으로 중장기 대처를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이 처음은 대응입니다. 그리고 끝도 대응으로 끝나기 때문에 대응만 잘하시면 재영솔루텍으로 큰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확신을 드립니다. 자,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 흔들리지 않고 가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합니다. 고맙습니다.